자, 뽑기방에 왔는데요. 이거 요 열쇠를 뽑아볼까 하는데 힘이 좋아가지고, 근데 요 앞에 두 개만 치우면은 요거 뭐 금방 먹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가 최근에 힘이 좋아가지고 제가 좀 자주 놀러 오는 편인데 이게 물면 가더라고요. 힘이 좋아서 안 되고 어디 껴야 되나? 이렇게 껴. 요거 빼야 되는데 어떻게든. 잠깐만, 뒤에서 껴서 가볼까? 아래, 아래를 어디 한 발이 딱 껴야. 어, 잡아! 아. 야, 이게 여기를 치워야 열쇠가 이쪽으로 갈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를 어떻게 치울까요? 아, 이렇게 끼면. 오케이, 오케이. 요거 어쨌든 두 개는 치워야 되는데, 요거, 요거 물어볼까? 딱 중간에 물리면. 좋아, 좋아. 나쁘지 않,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누워, 누워. 잡아! 아이씨, 흐르네. 아, 끼고 나가야 되는데. 끼고 빼도 되고 아니면 한쪽으로 치워놔도 되거든요. 여기를 비워줘야 열쇠를 저쪽으로 끌어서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각이 잘 안, 안 잡히네. 생각만큼. 어, 어, 됐어, 됐어. 잡아 당겨. 됐어요. 와, 조금 올렸다. 여기, 여기. 이거 얇게 잡아서 이렇게 해서 널, 걸고 넣. 아, 안 돼, 눕지 마. 걸고 넘어가. 됐어, 됐어. 치워, 치워. 요, 아, 아니야, 글로 가지 마. 아니야, 아니야. 선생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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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땡겨, 일로 땡겨줘. 됐어, 됐어. 아, 넘겨봅시다. 자, 하나, 한 발만. 어, 걸렸다. 꼈다, 꼈다. 꼈다, 꼈다, 꼈다. 아이씨, 만 원 다 썼네. 자, 이거는 지금 껴있는 상태니까 저 망을 넣어서 뽑는 게 아니고 우선 지우개를 먼저 넣는 거죠. 자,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아, 여기다, 여기다 풀자, 여기다 풀자, 여기다 풀자. 됐다, 됐다.
자, 하나만 더 치우면 돼요. 이제 하나만 더 치우면 이거 껴가지고 중간에 요거 하나만 더 치우면은 열쇠가 보여요. 이거 와리 쳐볼까? 와리 될려나? 한 번만 잡아줘. 아, 될 것 같아요. 와리. 와리로 이거 치우고 열쇠를 절로 갖다 놓으면, 아이, 그냥 잡아보자. 한번 얇게 껴! 자, 깊게 아래까지 잡아서. 아, 와리 될 것 같은데? 저 지우개 쪽만 같이 넘기면, 아, 이거, 이거 잠겼다. 한 발 잡아서 껴서 뒤집어서 가면, 아, 이게 껴서 가야 돼. 한 발이 딱 껴야 되는데 안 끼네. 자, 여기서 와리. 자, 깊게 잡아서 넘겨. 아이씨. 아유, 리터치 했는데 왜 안 돼? 요것만 치우면 이제 열쇠 도전할 수 있어요? 아이, 오므려진다. 잠깐만, 잠깐만. 자, 아래까지. 그렇지! 깊게 잡았어. 이러고 가! 가! 그렇지, 그렇지. 그, 나이스. 자, 요거는 와리 치는 것보다, 그죠? 지난번에 껴서 가는 게 훨씬 낫죠? 근데 이 집게발이 이렇게, 이렇게, 어, 일자로, 일자로. 이렇게 껴서, 들어서, 이렇게 가는 게 나아요? 아이! 이제 다 치웠는데, 요것만 치우면 이제 열쇠 도전할게요. 근데 치워야지. <laughs> 치워야지 도전하지. 자, 삼만 원째. 자, 이제 다 치웠어요. 이제 앞에 시원해졌으니까 열쇠를 갖고 옵시다. 요거는 집게가 일자로 들어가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 뒤쪽으로 일자로 꺾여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아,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꺾여서 들어가야 돼. 여기 짧게 들고 들어가야 돼. 껴서, 껴서. 이러면 안 되고. 어, 되네? 되네, 되네. 나이스. 됐죠? 자, 이제 열쇠 도전! 자, 요것만 딱 하면은 끌고 올 것 같아요. 껴라, 껴라. 껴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딱 가면 지우개를 들어서 저쪽으로 던지는 거지. 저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방에 오죠. 자, 이제 요것만 와리 치면 끝났죠? 자, 가보자.
잠깐만요. 저, 저 타이, 이게 지우개가 무거워서 집게가 좀 살아있으니까 저 타이에다 걸어서 갈게요. 저 타이에서 걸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타이에 걸면 돼. 타이에. 엘베 해도 되고. 엘베가 될려나? 타이에 걸어. 두 판 남았고. 껴, 걸어! 아, 아깝다. 자, 오천 원짜리 넣을게요. 한 판 남았는데 저 타이에다가 걸면 끝이거든요. 지금 엘베는 안 될 것 같아요. 힘이 저 밑에 거가 엘베는 안 될 것 같고 타이까지만 걸면 될 것 같아요. 잘 보, 잘 안 보이시나? 잠깐만. 이거 잘 안 보여서 이쪽으로 좀 옮길게요. 이제는 보이시죠? 요렇게 하면 그렇지. 자, 요 저 타이에다가 걸 거예요. 이렇게 해서 타이에다 딱 걸든가 엘베 하든가. 잠깐만요. 이건 지금, 지금 풀렸어. 풀려서 일부러 그냥 놨어요. 좀 깊게 치려고. 됐다. 이제 타이만 잡으면 돼. 타이에 걸든가 잡든가. 껴! 아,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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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마지막. 이거 오천 원씩 하겠습니다. 다 나온 것 같은데. 아, 타이만 자꾸 물고 들어가면 되는데 머리가 안 되네. 꺾어서, 꺾어서 넣을까? 지금 요렇게? 아, 근데 그거보다 좀 타이가 길어서 와이, 어? 이거 나쁘지 않다. 걸어! 걸어! 타이! 걸어! 껴! 아니야, 거기 한 번만. 에이, 밖으로 나갔다. 다시, 다시, 다시. 야, 이거. 잠깐만. 오천 원씩 하니까. 잠깐, 두 판 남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지금 계속 투터치를 하는 바람에 집게를 옆으로 돌려주고, 이 무는 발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꺼! 아, 거기 껴! 엘베? 와, 저 안 껴지네? 껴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잡아서 껴! 거기 껴! 아이씨, 안 껴지네. 에이, 그러면은 물고 들어가 볼게요. 와리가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냥 쉽게 물고 들어가 보. 아, 근데 될 것 같은데? 잠깐만, 한 번만 더 해보고. 깊게.
될 것 같은데? 딱 잡아서 요것만. 그렇지. 껴! 거기만 딱 껴! 아, 안 되네. 아, 요거 꺾어서, 꺾어서 잡으라고. 아, 아니, 좀만, 한 번만 더. 이게 아닌데. 쉽게 돌리고. 아이, 너무. 자, 가자! 아, 너무 누웠는데? 투터치 안 되는 거 아니야? 한 번만 잡아. 아, 안 잡히나? 타일을 한 발만 잡, 아이. 어? 야, 이거 타일을 못 잡아주나? 여기 잡아볼까요? 아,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안 꺾일 것 같은데? 거기, 아유, 타이가 한 발이 됐, 어, 어. 야, 넘겨놓고 애먹네. 자, 됐다. 깊게. 가자. 어! <laughs> 이거, 이거 뭔 뽀록이야. 뭐 뽀록 같은데. 잠깐만요. 이거 이제 이거 치우고 다 먹었네요. 자, 남은 파스가 있으니까 이거, 이거 먹어요. 어, 잠깐만. 그러면은 다른 거 한번 가져가 볼까? 지금 탑이 되어가지고 요런 거 뽑으면은 잘 가면, 아, 안 되네. 저 뒤쪽 라인을 잡으면은 물고 들어가서 거꾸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이, 안 잡힌다. 두 개 걸려. 어? 요거 마지막 판. 껴라. 어, 어. <laughs> 이거는 천 원짜리가 있어요. 오천 원짜리로 한번 해볼게요. 요것도 꼈으니까 요거까지 먹고 갑시다. 넘겼으니까. 요거는 아까 봤죠? 요렇게 해서 끄트머리 이렇게 딱 안아주면 그냥 가는 거. 어, 안 가네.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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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야 돼요. 짧게 잡아서 이렇게 들어주면 가지유 됐고요. 해서 또 남네. 그러면은 요 사이에다가 껴주면 또 나가나? 이렇게 껴주면 아유, 힘이, 힘이 장사입니다. 좋아요. 우리 요 옆에를 껴줘야 돼. 껴서 같이 들어가야 물고 들어가야지. 어? 어. 이게 요 사이에서 요렇게 물고 들어가야 막판이에요. 아, 됐어요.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원하는 걸 뽑았어요. 아우, 보수적으로 반포도 좀 나오고 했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오늘 뽑고 싶었던 거. 자, 이거는 자, 나이키 신발. 우리 또 만화님 발 사이즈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자, 잘 가져갈게요. 안녕.